있잖아. 남자들이 자랑을 죽으라고 안 해. 나만 주로 열나 자랑하고. 이유가 뭐야? 어.
더 좋아하는 사람이 하는 거지 뭐.
그렇지. 내가 볼 때는 내가 좋으니까 자랑을 죽으라고 했었어.
음.
일 년, 이 년 거진 이 년을 공개적으로 에스엔에스에서. 근데 남자 방 들어가면은 씨도 안 해, 자랑을. 눈 꼬마치도 안 하더라고.
아 림이 너무 웃겨. 서리 내리도록 주구장창 기도했대. <laughs>
<laughs> 그 새끼 아작, 아작나라고 주구장창 기도했냐?
그래서
그놈아.
림이한테 얘기해. 나 밴딩머신에서 얼음 떨어졌다고 가만히 영화관에서 앉아있는데 <laughs> 깜짝 놀랐다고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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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 기도하니까 들어주시긴 하시더라. <laughs>
아유, 근데 세상에 주구장창 나 자랑은 했는데 자랑 안 하더라고.
음.
결국은 쫑났잖아. 결국은 쫑나고 그놈아 방은 조용하고 내 방만 들썩들썩하고 다 까발려가지고.
그렇지.
일 년을 깠어, 일 년을. 매일 아침 눈, 눈 뜨고 그놈아 욕하면서 일 년을 깠어, 일 년을 까댔어.
음.
그러니까 일 년 까대니까 속이 시원해지더라고. 고소를 한다고 뭘 한다고 난리 났어. 하라고. 어, 하라고. 네가 한 짓거리가 저건 짓거리냐. 가짜 반지를 주질 않나. 어, 치정한 걸려.